오늘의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올해도 감사한 마음을 전하는 제6회 전국 감사편지 공모전이 시작됐는데요. 전국의 학생들이 참여한 가운데 감사한 마음을 편지로 쓰는 법이 어렵다는 친구들이 있어 주위에 안타까움을 사고 있습니다. 분명 고마운 마음이 들었던 적이 많은데 글로 쓰려니 어렵네요.
친구에게 고맙다고 쓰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처럼 전국 각지의 학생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감사편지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전문가님, 감사편지를 좀 더 쉽게 쓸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두 가지만 잘 생각하면 감사편지를 쉽게 써내려갈 수 있습니다. 첫째, 누구에게 쓸지 결정하기. 지금 나랑 가장 가까이에 있는 친구, 우리 반 선생님, 나를 응원하는 가족, 또 항상 안 보이는 곳에서 도움을 주시는 소방관님, 경찰관님, 의료진분들, 그리고 매번 친절하게 대해주시는 슈퍼 아주머니까지. 알고 보면 우리 주변엔 고마운 사람이 정말 많이 있답니다. 둘째, 언제 감사함을 느끼는지 생각해보기. 고마움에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나에게 친절하게 대해줬을 때, 나를 믿어줬을 때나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신 부모님께도 감사해요. 그 사람이 옆에 있는 것 자체가 고마울 때도 있죠. 함께 있기만 해도 좋은 사람에게 감사함을 표현해보는 것도 아주 좋아요. 네, 전문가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학생들이 감사 편지를 조금 더 쉽게 써내려갈 수 있을 것 같네요. 특히 이번 전국 감사편지 공모전은 참여하는 아동, 학교들을 위해 많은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카카오톡 인기 이모티콘 그냥 그런 토끼를 선물로 받을 수 있고, 편지를 많이 접수해준 학교에는 간식이 가득 담긴 땡큐 트럭과 학교 단체 상장과 함께 장학금 100만 원을 드린다고 합니다. 편지로 감사하는 마음도 전하고 선물도 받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상 뉴스였습니다.